네, 안녕하세요. 존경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스택스 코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하시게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스택스 지금 현재 3,765원 플러스 3.18% 116원에 대해서 좀 반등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좀 차트 분석을 좀 먼저 하기 전에 요거에 대해서 좀 먼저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애널리스트, 스택스, 내러티브 기술적 관점에 대해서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스택스 코인은 어디를 도달할 것이다. 17달러를 도달을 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만약에 17달러를 만약에 도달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 하나로 2만원을 돌파를 한다라는 내용이 여러분들 굉장히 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일리 호들에 따르면 암호화폐 시장 분석 유튜브 채널 데이터 대시 운영자 니콜라스 머튼이 비트코인 확장성 솔루션 스택스에 대한 강세에 관련하여 현재 내러티브는 비트코인에 대한 중심이다. 스택스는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구축이 되고 있고 기술적 관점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어 추가 상승세를 보일 것. 자, 다시 한번. 자, 스택스는 비트코인에 대한 중심으로 구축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비트코인에 대한 확장성을 지금 현재 도와주기 위해서 누가 탄생을 하였다? 바로 스택스 코인이 탄생을 하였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고, 비트코인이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가장 먼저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은 바로 스택스 코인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100번 넘게 말씀드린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집중하십시오. 지금 왜 게임을 하고 계십니까? 지금 코인 상승이 여러분들 스택스 코인으로 수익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게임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제가 스택스 코인으로 수익을 내드릴 수 있겠습니까? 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는 스택스 코인과 비트코인에 대한 페어에 대해서 말을 했죠. 2023년 6월부터 10월까지 좋은 지지를 형성을 하고 있고 주요 구간을 벗어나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과거와 같은 움직임을 만약에 보인다라고 한다면 스택스 코인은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할 것이다. 17달러를 돌파를 할 것이다. 단기간에 2만원을 돌파를 할 수 있는 코인 바로 스택스 코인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좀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번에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을 지금 이제 차트에서도 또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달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주봉상으로 보셔도 되고, 저는 달봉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2019년, 2022년, 2023년, 2024년, 지금 뭐예요? 4년 동안에 대한 매물대를 돌파를 했다라는 것은 뭡니까? 돌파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은 뭡니까? 뭐예요? 지금 뭐예요? 통으로 매집이 끝난 상태다. 통으로 매집이 완료된 상태다. 만약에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저는 단기간에 2만원까지 돌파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28,000원까지 돌파를 할 수 있는 코인 바로 스택스 코인이다라고 여러분들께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에서 3,000원 부분에서 300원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왔잖아요. 이 파동이 다시 어떻게 연결이 될 것이다. 이 파동이 바로 여기에서도 연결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8,000원대까지 여러분들이 중장기적으로 투자를 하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스택스코인 크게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자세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여기에서 나오는 내용이 그거였어요. 지금 현재 보시게 되시면 자, 스택스코인이 지금 현재 2024년 전고점 돌파를 만약에 상승이 나와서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갈 수가 있다. 2만 원을 돌파를 할 수가 있다. 왜냐? 통으로 매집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일백상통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생태계 기술 레이어 2 지금 개발 동향 OKX에서 좀 발표를 하였는데 여기 보시게 되시면 2024년 주목해야 할 비트코인에 대한 주요 기술 여기 보시면은 Ordinals, RGB, 그리고 Taproot Asset 자산 발행 프로토콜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B2VM smart contract까지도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생태계 구축을 나설 것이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스택스코인이다라는 겁니다. 스택스코인이 가장 먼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첫 번째에 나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좀 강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비트코인에 대한 사용자에 대한 기하급 수적에 대한 증가로 인해서 비트코인 블록체인 거래량이 증가를 할 것이다. 오디널스와 같은 획기적인 프로토콜에 대한 등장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생태계가 전례 없는 성장을 경험하고 있다. 비트코인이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스택스코인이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가져가시게 되시면 수익도 많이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가장 중요하죠. 스택스 나카모토 업그레이드가 4월 15일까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4월 15일까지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 팔지 마시고 기다리시게 되시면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스택스코인에 대해서 혹시 질문사항이 만약에 있으신다라고 한다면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 남겨주세요. 스택스코인에 대해서 중요한 내용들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틀 전에 나온 뉴스예요. 좀 새로운 뉴스를 좀 가져오려고 했었는데, 자, 스택스 DeFi 쇼 이렇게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스택스에서 트위터 스페이스를 진행합니다. 해당 스페이스에서 스택스 생태계를 위한 두 가지 흥미로운 발표를 공개한다라고 하니 스택스 홀더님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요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강조 드릴게요. 자, 스택스에서 다시 한번. 자, 스택스에서 트위터 스페이스를 진행합니다. 해당 스페이스에서 스택스에 대한 생태계를 위한 두 가지 흥미로운 발표를 공개한다라고 하니 지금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스택스 홀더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라는 거 알려드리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비트코인에 대한 생태계 기술 혁신과 레이어 2에 대한 개발 동향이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 오디널스 나오죠, 여러분들. 오디널스 비트코인을 통해서 NFT를 발행을 할 것이다. Rollup 및 sidechain에 초점을 맞춘 레이어 2에 대한 혁신에 따라서 지금 누가 나오고 있어요? 스택스 코인이 가장 크게 나오고 있다. 가장 먼저 나오고 있다. 가장 1순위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예요? 비트코인은 스택스를 통해서 뭐를 할 것이다. 뭐 NFT도 발행을 할 것이고 레이어 2 코인으로서 앞으로 웹 3.0 그리고 뭐 smart contract, 뭐 거버넌스 이런 것들을 비트코인에 대한 모든 것들을 돕겠다. 비트코인에 대한 사용자에 대한 기하급수적인 증가로 인해서 스택스가 가장 크게 호재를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비트코인에 대한 블록체인에 대한 거래량 증가, 그리고 오디널스와 같은 획기적인 프로토콜에 대한 등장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생태계는 전례 없는 성장을 경험하고 있다. 앞으로 향후 3년에서 5년 동안은 비트코인에 대한 생태계에서 더 큰 시장에 대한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스택스 코인에 대해서 요거 하나 빠졌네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죠. 스택스 나카모토 업그레이드 이르면 4월 15일까지 진행을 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4월 15일까지 주가가 어떻게 될 수가 있다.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 트레이딩 스타트업 벨라에서 350만 달러에 대해서 자금을 조달을 하였는데 여기 보시면 또 스택스가 나오죠. 스택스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2분기에 뭐 출시할 내용이 예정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요. 지금 이제 스택스 코인 과연 어디까지 좀 상승을 할 수 있을지 좀 우리가 봐야 되는데, 3파동에 대한 1대1 익스텐션 자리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현재 3파동에 대한 1대1 익스텐션으로 3,659원을 찍었고요. 만약에 5파동이 만약에 확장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4,000 얼마야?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4,851원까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55,000달러까지 반등을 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스택스 코인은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할 것이다? 5,000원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는 좀 슈팅이 좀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너무 성급하게 물량을 들어가지 마시고, 지금 만약에 제 방송을 보시고 나서 예전부터 들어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홀딩을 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매일매일 스택스 코인에 대해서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수익을 차근차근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택스 코인에 대해서 혹시 질문사항 있으실까요? 만약에 질문사항이 만약에 있다라고 한다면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스택스 코인에 대해서 중장기 목표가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코인 상승에서 지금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코인 유튜브를 보시면서 매수, 매도를 좀 참고를 하고 계시는데, 수익은 잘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매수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떨어지고, 내가 매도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올라간다. 이 코인 투자라는 게 굉장히 힘든 여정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카톡방으로 이제 들어오시게 되시면 많은 정보 드리면서 그 안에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고 입장을 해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평생 동안 제가 무료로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10만 유튜버까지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카톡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매일 하루에 한 개씩 코인을 무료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는데 시간대가 정해져 있어요. 9시에서 하나 드리고 9시에서 한 개 드리고 그리고 4시에 한 개 드리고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매수하셔가지고 만약에 좀 내키지 않는다, 매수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매수 안 하셔도 되는 것이고, 한 일주일 정도에서 한 2주일 정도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어떤 코인이 나가는지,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내 계좌가 어떻게 불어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코인 상승에 대한 실력을 어느 정도 믿을 수 있으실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루에 코인 시장을 보는 시간이 거의 한 6시간 정도 돼요. 모니터링을 계속적으로 안 떠나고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애기 보는 누님들까지, 그리고 대학생 다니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매일 하루에 두 개씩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 누구나 30% 이상, 40% 이상, 100% 이상 수익을 조금 조금씩 쌓아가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카톡방을 이제 보시게 되시면 매수 시점 요렇게 좀 남겨드리고요. 그리고 코인 이슈에 대해서 나올 때마다 지금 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영국 소비자 물가지수, 한국 제조업, 기업 경기 실사지수, 그리고 미국 옐런 장관 연설 등등, 그리고 연준 이사 연설, 그리고 미국 GDP 요거에 대해서 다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많은 이런 혜택들, 많은 도움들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익절 감사합니다. 주말에도 수익 내주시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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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바 7.4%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네요.
카바 5% 찍고 못 찍었네요. 역시 추천주 1위 1비는 금물. 카바 역시 물려서 고생을 했는데 지금 코인 상승님이 잡아주셔서 수익 많이 받습니다. 혼자 하시면 어렵습니다. 하지만 같이 매수 매도 하시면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왜 재미있어요? 수익이 늘어나니까 재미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다른 코인들도 다 이제 수익을 드리고 수익 너무 감사합니다. 관리자님도 좋은 관리 하루 되세요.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오늘 익절 몇 번째인지 세 번째 연속 익절이네요. 수익 주말 수익 인증. 와, 다들 축하드립니다. 역시 수익 나니까 기분이 좋네요. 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여러분들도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요렇게 9월달, 10월달 요렇게 수익 인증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수익 인증을 해드리고 있는데 뭐 보시면 아시죠? 뭐 아크코인 75%, 뭐 엔진코인 뭐 3.78%, 뭐 그로스톨코인 139%, 스토리지 46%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매일매일 이렇게 비트코인에 대한 브리핑까지도 제가 해드리고 있죠. 기술적으로 4,200만원 선 내외부 주요 반등 지점이 예상이 되며 해당 라인 근처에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톡방 들어오시게 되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내드리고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 약속을 다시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합니다. 여기 코인 상승님 수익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글라스 쓰신 모습이 우리 아들과 똑같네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라고 해주셔가지고 카바토큰 14.19% 170만원 정도 수익을 내고 왔어요. 어려운 시장이지만 함께 소통하시면 어떤 시장도 이길 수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신데 투자 보고서까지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고래들과 상어들에 대한 물량들이 얼만큼 들어오는지, 그리고 transaction이 얼만큼 상승을 해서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 있는지, 코인별, 섹터별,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까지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